오늘 소개할 회사는 바로 딥메디입니다. 혹시 딥메디 기억나십니까? 스마트폰 카메라만으로 그 혈관을 찍어서 혈압을 측정할 수 있는 어플이고요. 딥메디는 어플이고 제가 올 초인가 그랬죠? 2018년도를 가장 빛낼 수 있는 스타트업 기업 중에 하나로 소개했던 바로 딥메디입니다. 근데 젊은 친구들이 그 회사의 멤버예요. 그죠? 바로 딥메디입니다. 스마트폰 카메라만으로 혈압을 측정할 수 있는 딥메디 회사고요. 이 회사가 만든 어플이 바로 이겁니다. S바이탈이라는 어플이고요. 맞아요. 이게 그때 말했던 이거예요. 혈관을 찍어서 혈압 측정하는 거가 바로 S바이탈이라는 어플이고요. 스마트폰 카메라로 해서 이제 손끝에 있는 혈관을 딱 찍으면 빅데이터와 비교해가지고 이 찍힌 사람의 혈압을 측정해주는데 이 혈압이 측정한 이 혈압이 굉장히 정확도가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빅데이터에 근거하다 보니까 정확도가 높아서 이게 의료기 신청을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을 때, 그죠? 의료기 등록 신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요. 딥메디는 스마트폰 카메라를 이용해서 혈압을 측정하는 기술을 측정이 아니고 추정하는 거죠. 측정하는 게 아니고 추정하는 거죠. 카메라로 찍은 걸 보고 데이터와 비교를 해서 혈압이 어느 정도 된다는 걸, 예. 당뇨 측정도 나중에 하지 않을까요? 근데 지금 혈압만 하고 있습니다. 당당님이 이제 피 뽑아서 측정하는 거가 좀 많이 무서우신가 봐요. 아까 앞에 사진에 보여진 젊은 남자 3명 있잖아요. 이분들이 바로 이 딥메디의 주요 멤버인데요. 실제로는 4명인데 1명은 군대 복무 중이라고 합니다. 군대 복무 중이라서 3명이 지금 사업을 하고 있고 나머지 3명이 기술 개발하고 서비스를 개발해서 운영하고 있고요. 만성질환 건강관리 어플 S바이탈입니다. 네, 그래서 이 기능은요, 카메라를 통해서 혈압을 측정하는 것도 있고요. 기술 개발하는데 2, 3년 정도 걸렸고, 혈압 측정 기기 및 모바일 헬스케어 시장을 목표로 해서 세계에서 가장 큰 의료기 전시회인 메디카에서 제품을 홍보하여서 글로벌 투자를 유치하는 것이 이 회사의 가장 목표라고 합니다. 이 굉장히 깔끔하게 회사를 어떻게 키우겠다는 목표가 정해져 있는 당돌한 친구들입니다. 투자를 받아서 exit 하겠다는 거죠. 탈구 전략 갖고 있는 거죠. 출구 전략이 있는 거죠. 그냥 무조건 돈 벌겠다는 게 아니고 투자 받아서 회사를 키우겠다는 목표가 있는 딥메디였습니다.